네, 안녕하세요. 뭉티비의 뭉크입니다. 요새 재개봉하여 다시 떡상 중이죠? 저도 덕분에 이 시리즈를 정주행 중인데요. 오늘은 바로 마텔 무비 마스터 다크나이트의 배트맨 피규어에 대해 리뷰해 보겠습니다.
배트맨이다.
먼저 피규어의 가동성부터 한번 확인해 보시죠. 제가 직접 한번 만져보겠습니다. 관절 상태는 피규어를 구매한 지 꽤 시간이 지났지만 대체적으로 뻑뻑한 편이라 안심이 됩니다. 낙지 현상이 발생하기 힘든 구조인 것 같습니다. 이 미국 회사들이 시간이 지나도 관절이 튼튼한 피규어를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이제 망토를 보시면은 고무 재질로 만들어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의외로 천 재질이 아닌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네요. 네, 관절은 의외로 다양하게 위치해 있습니다. 이렇게 허리 뒤까지 구부려줄 수 있고요. 이제 다리와 이 뻑뻑한 부분, 그리고 발목까지 관절이 위치해 있습니다. 가성비는 최고의 배트맨 피규어인 것 같습니다. 이제 피규어를 더 확대해서 보시면은 배우 크리스천 베일의 얼굴 조형이 자세하게 묘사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또 이 배트맨 슈트에서도 잘 반영되었는데요. 영화 다크나이트에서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이 슈트는 방탄 티타늄 패드로 유연성을 강화시켜 더 가볍고 민첩해진 슈트로 업그레이드 된 것입니다. 이렇게 세밀하게 보시면은 이러한 영화 설정을 잘 담아낸 피규어인 걸 느끼실 겁니다. 마지막으로 이 피규어의 재밌는 부분을 설명드리면 손가락에 관절이 있는 건 아니지만 이 살짝 주먹진 형태로 무언가를 쥘 수 있어요. 저는 그래서 작중 배트맨이 어둠의 사도 이 닌자 교육을 받은 걸 토대로 일본도를 지어줘 봤습니다. 이런 식으로 소소하게 커스텀하는 것도 재밌는 부분 같아요. 그러면은 이상으로 마텔 다크나이트 배트맨 피규어 리뷰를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